왜 AICPA 온라인 학습은 이패스코리아일까요? 2004년부터 AICPA 교육과정을 온라인으로 제공한 이패스코리아. AICPA 온라인 최강자 이패스코리아만의 차별화된 특징들을 만나볼까요? 하나, 비교 불가 강력한 강사진. AUDIT, 권오상 강사님. FARE, 권오상, 김용석 강사님. Regulation, 공영찬, 김영수, 김무영 강사님. BE&C, 김용석, 공영찬, 김형진 강사님. 이분들의 모든 강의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온라인으로 수강 가능합니다. 둘, 믿고 따라만 오세요. 짜임새 있는 커리큘럼. 온라인 교육 노하우를 기반으로 AICPA 4개 섹션을 13개 정규 이론 과정으로 세분화했고, 섹션별 final review, 문제풀이 과정을 통해 모든 유형의 문제풀이까지 믿고 따라만 오세요. 셋, 세계 최고의 AICPA 수험교재 베커. 1971년에 탄생한 AICPA 시험을 위한 최고의 수험서 베커로 AICPA 모든 강의가 진행됩니다. 또한 AICPA 영문 강의는 물론 기출문제, 모의고사를 실제 시험과 동일한 환경에서 연습할 수 있는 베커 패스 마스터 프로그램도 2년간 제공해드린답니다. 넷, AICPA 시험 준비부터 합격 후 라이선스 취득까지 100% 온라인으로 상담. 시험 접수부터 수강은 물론 합격 후 라이선스 취득 안내까지 AICPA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가능한 이패스코리아만의 AICPA 온라인 상담 프로세스를 만나볼까요? 스텝 1. 모의 Evaluation. 영문 성적 증명서의 경영학점과 회계학점을 기준으로 응시주 추천. 스텝 2. 주, state 선택 상담. 취득학점. AICPA 취득 후 미국 활동 여부, 라이선스 취득 여부를 기반으로 응시 가능 주 선택 안내. 스텝 3. 학점 취득 안내. 부족 학점이 있을 경우 학점 은행제를 통한 학점 취득 안내. 스텝 4. 개인별 학습 플랜 설계. 개인별 시험 일정에 맞춘 학습 취득 플랜과 수험 학습 플랜 설계. 스텝 5. 응시 절차 무료 상담 서비스. 보고 따라만 할 수 있도록 주요 주 응시 매뉴얼과 무료 안내 제공.
강력한 강사진, 짜임새 있는 커리큘럼, 최고의 수험서 100허, 그리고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상담까지 AICPA 온라인 최강자 이패스코리아와 함께 AICPA 합격의 꿈을 이루어보세요.